대통령과 여야 정당 대표는 코로나십구에 대한 방역 대응 상황 및 우리 경제에 미치는 영향과 대책 등에 대해 심도 있게 논의하고 아래 사항에 대하여 합의하였다. 하나, 코로나십구가 엄중한 상황이라는 데 인식을 같이하고 국회와 정부는 초당적으로 국가적 역량을 모아 총력 대응한다.
국회의 코로나십구 대책특별위원회와 정부는 적극적으로 협력한다. 코로나십구 사태 확산 방지와 피해 지원 및 경제 활력 회복을 위해 추가 경정 예산 편성을 포함한 과감하고 신속한 특단의 대책이 필요하다는 데 인식을 같이 한다.
추가 경정 예산안은 감염병 대응 및 민생피해 직접 지원을 위해 노력한다.
코로나십구 방역의 최일선에서 헌신하고 있는 보건의료인들께 감사드리며 의료인력, 치료병상, 시설과 장비 등을 집중 지원하기로 한다. 또한 신종 감염병 대응을 위한 보건의료체제 강화 대책을 마련한다. 이상입니다.
이제 인사하고 물러가세요. 예.